안녕하세요, 김이사입니다. 오늘은 이혼이 쉽나 하는 이런 주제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안산 원곡동에 다문화 거리가 있는데 거기에서 모임을 한번 했어요. 최근에 그 행정사 하시던 분이 국제결혼 중개업체를 차리고 싶어 하시는데 제가 좀 도와드리고 있는데 이런 얘기 저런 얘기를 하고 또 모임도 좀 있었습니다. 그런데 술 먹다 나온 얘기인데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지금 나도 이혼하고 국제결혼이나 해볼까 하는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뭐 남자니까 그런 생각 할 수도 있죠. 특히나 이번에는 그 러시아 여자 중에 엘레나라고 있거든요. 수도권 대학에서 박사까지 따고 안산에서 살고 있는데 남편이 오십 대고 여자분이 삼십 대, 대략 한 열다섯에서 스무 살 사이 차이가 나는데 여자가 키도 크고 예쁘고 한국말도 잘하고 남편한테 참 잘해요. 그리고 이분이 관공서를 다니면서 통역하는 일을 하는데 한 달에 한 오백에서 칠팔백 그 사이 정도 벌어서 그것도 남편에게 갖다 준다고 하네요. 근데 남편은 그냥 오십 대에 건설 쪽 일하는 그냥 평범한 그 자영업자입니다. 그분 딱 보면은 와이프하고 좀 싱크로율이 안 맞아요. 그래서 많은 한국 사람들이 와이프만 봤을 때는 와, 저런 여자하고 결혼하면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하는 정도의 좋은 외모를 가지고 있죠. 그런데 남편이랑 같이 모임을 하거나 그러면 이 부부를 처음 겪는 사람들은 남편의 평범한 모습에 좀 의구심을 갖거나 아니면 다른 의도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이 엘레나라는 여자가 도대체 뭘 보고 이 남자랑 결혼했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근데 이 부부를 저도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는데 처음에 엘레나가 한국에 와서 정착할 때 이 남편 되시는 분이 순수한 목적으로 도와준 거예요. 안산에는 다문화 센터들이 다수 존재합니다. 그리고 봉사활동을 하거나 어떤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이 부부도 처음에는 그렇게 만났어요. 좋은 뜻으로 인연이 돼서 알고 지내다 물심양면으로 남편이 도와주는 걸 알고 엘레나가 석사하고 박사를 따는 오 년간 금전적인 부분이든 정신적인 부분이든 물심양면으로 많이 도왔습니다. 그렇게 결혼해서 지금은 딸 하나, 아들 하나 이렇게 키우고 있죠. 이 남자분도 저희가 아는 분인데 되게 괜찮아요. 좀 뭐랄까 외모에 관심이 없는 것 뿐이지 괜찮습니다. 이 여성분이 이십 대 후반 때, 그리고 남자분이 사십 대 초중반 때 만났어요. 그러니까 만난 시기에는 그렇게 문제가 없는데, 결혼 생활 하다 보면 대부분의 남자분들이 사십 대 중후반 그리고 오십 대 초반 사이에 한번 훅 갑니다. 이 부부의 그런 중간 가정을 모르는 사람은 와이프가 아직은 젊으니까 의심의 눈초리로 많이 볼 수도 있죠. 한국 사회가 그러니까. 아무튼 그랬고, 그렇게 사정 얘기 좀 해주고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살아온 에피소드 얘기 해주니까 처음 오신 분들도 몇 분이 이 부부를 이해를 하더라고요. 그러다 술자리가 이어지고 얘기가 길어지다 보니 이번에 새로 모임에 참가하신 분이 동탄에 사는데 자기 푸념을 좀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혼하고 나도 결혼 다시 할 수 있을까 이런 얘기를 좀 하시는데, 요지는 이겁니다. 국제결혼은요, 적당한 여성 만나서 빠른 시간 안에 결혼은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내 아내가 왜 나와 결혼하고 나에게 무엇을 바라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모든 국제결혼 커플들이 그러는 것 같아요. 제가 오 년 전에 베트남 결혼시켰던 부부들도 비슷한 고민을 합니다. 결혼시켰을 때는 남자도 젊고 여자도 젊고 그러니까 별 문제가 안 됐는데, 결혼시킨 지 한 오, 육 년이 되고 자식들이 크는 모습을 보면서 한편으로는 생각이 심란한 부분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결혼할 당시에는 나도 젊었으니까 별 문제가 없었는데 결혼하고 오 년, 칠 년, 십 년이 지나니까 와이프는 아직도 그대로예요. 오 년을 살고 십 년을 살아도 아직 삼십 대라는 거죠. 그런데 대부분의 한국 남자들은 사십 대 초반에 결혼했다 하더라도 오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면 오십 대가 되고 배가 나오거나 머리가 빠지거나 아니면 외모 꾸미는데 좀 소홀해지는 그런 남자들이 많다는 거죠. 이 엘레나 남편도 와이프하고 데이트할 때 그때 모습은 괜찮았어요. 근데 나이 먹고 이제 또래 친구들하고 어울리다 보니까 기성세대로 편입이 되면서 한국 아저씨가 돼가는 거죠. 아무튼 그런 부분이 있는데 국제결혼 결코 쉬운 거 아닙니다. 진짜 사람 만나기 어렵고 좋은 인연 찾기가 너무 어려워요. 저도 국제결혼을 한번 실패를 하고 다시 결혼을 하려고 하는데 저에게도 국제결혼이 어렵긴 어렵습니다. 될 수 있으면 재혼보다는 초혼이 좋고, 될 수 있으면 아이가 있는 여자보다는 없는 여자가 좋아요. 그건 누구에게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나이대가 계속 어려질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은 저와의 나이 차이에 의해서 어떤 핸디캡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거를 좋게 포장하면 핸디캡이고 나쁘게 얘기하면 국제결혼의 가장 큰 리스크입니다. 근데 나이 차이 난다고 해서 결코 못 사는 것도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한 십 년 전에 필리핀 결혼한 형님들이 몇 분 계시거든요. 결혼할 때 대부분 스무 살 넘게 차이 났어요. 그리고 앙헬레스라는 곳에 그 술집들이 쭉 있었거든요. 거기 다니는 여자하고 결혼하신 분도 몇 분 있어요. 그 형수들은 외모가 지금도 굉장히 좋아요. 영어 잘하죠. 한국어도 이제 패치돼서 한국말도 잘하죠. 그 술집 여자하고 결혼한 몇 분들도 다 문제없이 잘 살아요. 근데 이게 국제결혼이라는 게 보니까 필리핀 형수들은 너무 어려운 생활을 하다 보니 한국에 가서 남편하고 살면서 처갓집을 좀 도와줘야겠다는 생각으로 결혼했고, 그분들을 그걸 어느 정도 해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결혼 생활 하는데 나이 차이는 있지만 별 문제 없고, 또 금방 말한 엘레나 같은 경우도 엘레나가 한국에 정착하는데 남편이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줬다는 거죠. 그런 것이 고마워서 남편하고 결혼한 부분도 있고, 두 분은 지금도 이 사랑이라는 감정이 되게 커서 그 엘레나가 남편을 정말 끔찍하게 챙깁니다. 아이들한테도 너무 잘하고요. 이런 얘기를 좀 그 새로 오신 모임 멤버에게 했더니 처음에는 나도 이혼하고 국제결혼이나 해볼까 그러시던 분이 저희에게 사과를 하더라고요. 너무 자기가 국제결혼 하신 사람들을 쉽게 생각하고 국제결혼을 쉽게 봤다 이거죠. 결혼 생활은요, 외국 여자랑 사나 한국 여자랑 사나 그 정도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제가 보기에는 결혼 생활 자체는 큰 차이가 없어요. 제가 경험해봐도 그렇고 주변의 케이스를 봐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국제 결혼이 나와 결혼해주는 상대 여성이 결혼에 쉽게 동의하는 것 뿐이지 결혼 생활의 본질이 바뀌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이거를 잘 아셔야 한국에서 생활하는데 별 문제가 없습니다. 나도 이혼하고 국제 결혼이나 해볼까 하더라도 이혼하는데 한 일, 이 년 걸리고 결혼하는데 또 한 일, 이 년 걸린다면 그거 그렇게 꼭 추천할 만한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국제 결혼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면서 나도 이혼하고 국제 결혼이나 해볼까 이런 얘기 함부로 하는 거 아닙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